안녕하세요. 우리동네변호사 이건태입니다. 전남 영암에서 소 키우던 아이 건태에게 아버님은 늘 하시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건태야, 바르고 정의롭게 살아라. 광주로 전학을 가게 된 후 5.18 광주 민주화운동을 직접 겪게 되고 광주 일고 교정에 적힌 우리는 피 끓는 학생이다. 오직 바른 길만이 우리의 생명이다를 되뇌이며 바르고 정의로운 삶을 자신의 삶의 가치로 세우게 됩니다. 고려대 법대에 진학한 이건태는 대학 재학 중 사법시험에 합격하고 당당히 그가 꿈꾸던 정의로운 법률가의 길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건태 변호사하고는 대학교 선배이고요. 사법연수원 19기 동기입니다. 우리 건태 후배를 생각하면 대학 시절이 참 순수했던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군사정권 시대여서 대학교 친구 선배들이 그 운동권도 있고 데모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 시절에 공부나 이런 것 때문에 함께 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었고요. 항상 마음에 부담이 된다 이런 말을 항상 했던 그런 후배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태 변호사는 사법연수원 들어와서는 그 설립된 지 얼마 안 됐던 노동법 학회에서 저랑 같이 활동을 했습니다. 그때 기억나는 같이 활동했던 사람들로는 현재 현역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전해철 의원이 있고요. 또 전 그 청와대 법무비서관이었던 김진국 변호사, 또 현재 노정희 대법관, 또 저랑 같이 해마루에서 오래 있었던 장한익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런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면서 민생, 평등, 공정, 그리고 정의 이런 것을 자신의 가치로 확고히 세웠던 것 같습니다.
검사 임용장을 받은 그는 정권의 하수인으로서 검사가 아니라 서민의 아픔을 해결해주는 민생검사가 되기로 다짐합니다.
사법시험에 합격하고 사법연수원 시절이었습니다. 당시 고대법대 3년 선배였던 전해철 선배와 룸메이트였습니다. 전 선배는 늘 법조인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노동법 학기를 함께 하자고 권했고, 지금 생각해보면 바르고 정의롭게 살라는 아버님 말씀, 그리고 전 선배하고 함께 했던 그 노동법 학회가 제가 어떤 법조인으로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줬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때 결심했습니다. 정치 검사가 아니라 서민을 위한 검사가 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부산 동부지청 초임 검사를 시작으로 정보통신부 초대 법률자문관이 된 이건태는 정보통신 기반 보호법 제정과 개인정보 관련 법률 개정 등에 참여하여 대한민국이 IT 강국으로 가는 기반을 닦는 데 일조하게 됩니다. 창원지검 거창지청장, 법무부 법무심의관을 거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법조인으로서 이건태의 진가는 드러납니다. 불법 추심 행위로부터 서민을 보호하기 위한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 위반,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연간 임대료 인상률 한도를 12%에서 9%로 낮추는 상가 임대차 보호법 시행령 개정, 특히 최진실 법으로 불리는 친권 자동 부활 금지제도 입안을 주도하는 등 민생 관련 법률 제정 전문가로 세상에 널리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서울중앙지검 형사 2부장, 제주지검 울산지검 차장검사, 인천지검 제1차장검사를 거치며 어려운 상황에 놓인 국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정책에 반영하려 더 노력했습니다. 이건태는 현장에 있는 국민의 목소리에 언제나 답이 있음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검사 생활 내내 늘 관심은 서민의 삶이었습니다. 무엇이 불편할까? 이 법률을 개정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 그런 생각들이었죠. 불법 추심 혐의로부터 서민을 보호하는 것, 임차인의 권리를 지켜주는 것, 부당한 친권이 부활되는 것을 막아내는 것, 이런 법안들을 고민하고 만들 때 가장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전 당당히 서민을 위한 검사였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서민을 위한 검사 이건태는 의정부지검 고양지청장을 끝으로 20여 년의 검사 생활을 마치고 우리 이웃의 따뜻한 법률가가 되겠다는 마음을 품고 우리 동네 변호사로서의 새길을 시작합니다. 노아베를 외치던 광화문, 검찰개혁을 외치던 서초동. 우리 동네 변호사 이건태에게 광장은 국민의 마음인 민의를 직접 만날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국민의 준엄한 명령인 검찰개혁 완수가 자신에게 주어진 역사적 책무라 믿고 매일 아침 시민들께 검찰개혁의 중요함을 알려냈고 풍부한 검찰 실무 경험과 탁월한 논리력으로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을 대변해 방송 토론에 연이어 출연하며 검찰개혁, 법무개혁을 위해 앞장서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영되어 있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정치적 목적으로
그 개혁의 요구가 결국은
특수부검사도 했습니다. 이런 말씀 드린 이유는
대통령께서
사고를 걱정할 정도로 그렇게
수사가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저는 또 하나 놀란 게.
바라는 정치요? 아이가 걸어 다닐 수 있는 곳에 공립유치원이 꼭 생겼으면 좋겠어요. 가까운 곳에요.
맨날 국회에서 싸우지 말고 늙은이들 소일거리라도 할 수 있겠는 정치를 해줘.
멀리까지 갈 필요 없이 출퇴근이 가까웠으면 좋겠어요. 부천에 많은 일자리가 생겼으면 좋겠는데 그게 가능할까요?
선거 때만 관심 있는 척 하지 말고 평상시에도 동네 골목상권에 신경 쓰셨으면 좋겠네요.
웃을 때 함께 웃고 눈물 흘릴 때 함께 슬퍼할 줄 아는 우리 동네 변호사가 되고 싶습니다. 작은 소리에 귀 기울이고 시민의 불편함을 먼저 챙기는 우리 동네 정치인이 되고 싶습니다. 변호사도 정치도 중요한 건 우리네 삶이니까요. 민생 변호사, 민생 정치인, 민생이란 두 글자를 항상 중심에 두겠습니다.
정치는 국민을 위해 존재하는 것임을 잘 알고 있기에 우리동네변호사 이건태는 소사와 부천 시민의 삶을 위해, 그리고 나라다운 나라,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오늘도 쉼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동네변호사 이건태. 늘 당신의 든든한 힘이 되겠습니다. 당신과 함께 새로운 희망을 열어가겠습니다.